보리와끼리의심리토크.
안녕하세요. 보리끼리 온라인 심리상담센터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얘기를 해볼 주제는 그 사람의 본성을 간파할 수 있는 방법.
오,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
끼리쌤 먼저 어, 그 사람의 본성을 간파할 수 있는 방법.
아, 이거 또 어려운데. 어렵긴 하지만 저는 딱 제, 그러니까 제 기준인 거예요. 음, 제 기준이라서 이게 뭐 답, 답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일단 귀를 닫고 행동을 보라.
음, 아주 중요해요.
음, 음,
행동이 사실 말보다 정직합니다.
음. 그래서 귀 닫고 행동을 보자라는 그 마인드를 항상 지니고 사람들을 봅니다. 물론 저도 그에 맞게 어, 행동을 하고 하는데 어쨌든 말은 누구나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행동을 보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이 내뱉은 말대로 행동을 하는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가에 대한 거를 좀 보는 것 같아요.
음, 저는 행동이 진실한가를 좀 보는 것 같아요.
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막, 어, 이제 심리상담, 상담 오기 싫어요. 막 이래요.
음, 음.
근데 막 꾸준히 와. <laughs> 그런 친구들이 있고, 상담 너무 좋아요.
어,
하고 안 와.
음,
그럼 사실 행동에 마음이 더 담겨 있는 거죠.
음, 음,
이제 오는 친구는 이게 오고 싶기도 하지만 안 오고 싶기도 할 때 오면은 오는 마음에 이제 진정성이 있는 거고, 상담이 너무 좋다고 하지만 오지 않으면 이제 안 오는 마음에 더 이제 마음이 있는 거죠.
음, 음, 음.
행동에.
음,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말하는 거는 좋다고 할 수 있으나 행동은 안 올 수도 있는 거고.
그쵸. 인간관계에서 똑같죠, 사실.
음. 근데 뭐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그 사람이 느낀 마음이었기 때문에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상대방은 나를 싫어할 수도 있는 거고, 음, 나랑 안 만나고 싶은 거일 수도 있는 거죠.
어, 어떡해요. <laughs> 그럼 냅둬야지 뭐.
맞아요.
아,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것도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경험을 겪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음, 음.
음.
이 얘기를 하면서도 웃는 게 참, 그쵸, 이거 좀, 음.
그거 생각해보니까 만나자고 하고 안 만나는 사람들 있지 않아요?
만나자, 그래서 난 만나자고 안 해요.
음.
만나자고 잘 안 해요.
되게 행동과 말이 일치되시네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후, 막, 맞아요. 굳이 막, 못 지킬 약속하기 싫고, 음. 그리고 못 지킬 약속 해가지고 약속 안 지키면 상대 상처받고 그런 게 저는 싫어서, 어, 지키지 못할 것 같으면은, 아, 애초에 그냥 잘 약속을 안 하는 것 같은 느낌.
음. 저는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이런 것도 알 수 있는 게 막 되게 만났을 땐 친근하게 하고 나를 되게 좋아하는 것처럼 말하고 하는데 잘 만나지 않는다든지 실제로 행동으로 나를 만나고 싶은 행동이 없는 거면 어, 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걸 수도 있죠, 본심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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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남녀 관계도 비슷하고.
음, 맞아요. 모든 관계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어쨌든 선생님은 그러면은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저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즘 예의 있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음식점이나 이런 데 가서 예의 있게 행동을 하는 거에 따라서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판별을 하는데 저는 그거는 꾸며낼 수가 있다고 사실.
저도요.
오,
솔직히 이렇게 어, 정보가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 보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내가 좋아 보이겠지? 이것까지 연기한다? 음,
맞아요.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좀 약자를 대하는 모습이 어떤지 이런 거를 조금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예의보다는.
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나보다 만만하게 생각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지 그게 예의보다 조금 더 그 사람의 본심을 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긴 해요. 저도 그 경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되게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었는데 광고 전화 오는 그런 사람들 있죠. 그런 분들도 사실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냥 예의 있게 하고 끊을 수 있는 거를 엄청 신경질적으로 막 전화하면서 그렇게까지 대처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내가 잘못 봤나? <laughs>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내가 이 사람을 잘못 봤나?
어, 어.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선생님 그런 적 없으세요? 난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음,
이중인격처럼, <laughs> 아, 진짜, 그냥 너무 사근사근사근 이렇게 하는데, 업신여기는 것처럼 해가지고, 속으로, 와, 진짜 다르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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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오래된 인간관계를 어떻게 이렇게 유지하고 지내나.
음,
왜냐하면 본성적으로 이렇게 조금 어, 그 사람이 되게 젠틀해 보이지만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면 저는 오래된 인간관계를 좋게 유지하는 게 좀 어려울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대부분 처음 봤을 때 약간 무뚝뚝하고 이렇게 잘 속내를 모르겠어도 진짜 오래 유지하는 인간관계가 많으면 웬만하면 괜찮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고 적고 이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된 관계를 지속하고 유지할 수 있는가?
맞아요, 맞아요.
음. 그게 진짜 여러 사람과 관계 맺는 그 에너지랑 한 사람과 깊게 하는 매- 에너지랑 어떻게 보면 같을 수도 있어요. 음. 그 에너지를 쓰는 에너지의 양이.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여러 사람이랑 친해지는 거는 사실 정말 좋은 사람이진 않아도 되고, 그냥 좋아 보이기만 해도 되고, 뭐 어떤 매력 때문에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오랜 시간 인간관계를 뭐 이렇게 싸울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불편할 때도 있지만, 그거를 이렇게 계속 끌고 간다는 거는 사실 인성적인 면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맞아. 음, 맞아요.
음, 기본적인 인성이 이렇게 괜찮다.
네.
그러면 어, 인성이 괜찮다고 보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인성이 괜찮다.
음.
인성이 괜찮다. 조인성 씨 팬이에요. <laughs> 저 어릴 적부터 팬이었어요. 이 영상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아, 저 조인성 씨 진짜 발리에서 생긴 일부터 좋아했는데요. <laughs> 만약에
난 안 되겠니?
조인성 씨가 우리 영상을 본다면 내 인생 성공.
진짜 대박이지. 어, 성공, 성공.
<laughs> 자, 다시 돌아와서 인성의 기준도 다른데 저는 기본적으로 좀 착해야 된다 생각해요.
네. 어, 그러면 저 여기서 질문.
음, 음,
그 착함의 기준은 뭐예요? 그럼?
음, 내 이익뿐만 아니라 내가 손해를 감수할 때도 있어야 되는 인간관계에서 어, 좀 타인을 이렇게 위하, 위해서 내 손해를 좀 감수하고 내가 이렇게 좀 선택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는가.
음, 음. 오, 근데 그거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진짜 손해 안 보려고 하는 사람 그렇게 꼴보기 싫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나도 손해가 조금 있고 그 사람도 손해가 있을 텐데 그거를 막 굳이 뭐 막 다 따지고 따져가지고 하는 게 결국 사람을 잃는다니까요.
그 맞아요. 그런 사람 옆에는 정말 사람이 남을 수가 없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관계가 오래 될 수도 없고, 특히 부부 관계에서 내 이익만 생각하면 이제 처음에 콩깍지가 벗겨지는 순간부터 파국으로 치닫게 됐죠.
음, 음. 오 마이 갓.
음.
착함의 기준이라는 것 자체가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음, 정말 옳고 그름을 잘 판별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음. 맞아요. 자기의 의견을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는다고 착한 건 아닐 수 있는 거죠.
음, 맞아요. 근데 그거 좀 많이 오해하고, 저도 오해를 했었고,
음, 어떻게 오해를 하셨었어요?
그냥 좀 뭔가 표면적으로 보기에 모든 사람들의 말에 잘 수긍해주고, 그냥 잘 반응해주고, 뭐 그렇게 거스르지 않고, 그런 사람이 착한 건가라고 어릴 땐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나중에 커서 보니까 이게 옳고 그름을 잘 판단을 해서, 사리분별 잘 해서, 본인이 본인 할 일 잘하고, 남한테 피해 안 끼치는 게 얼마나 힘든 것인가.
음.
그리고 얼마나 그것이 착함인가, 그러니까 선함인가.
음.
왜냐면 그런 것 때문에 파생되는 결과들이 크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기의 실수로 인해서 또는 자기의 그 그릇된 판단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까지 피해 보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수능 잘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좀 그릇된 판단을 하는 사람이면 좀 깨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런 사람은 사실 사람들과 트러블을 만들고 싶어 하지 않은 사람일 수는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말하지는 않지만 지내다 보면 어, 착한 사람은 아닐 수 있는 거죠.
음.
일단 기본 전제가 나를 좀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이 사실 인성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음.
나를 사랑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는데 남만 사랑한다? 그거는 사람으로서 좀 불가능한 면이 있다고 봐요. 나랑 가까울수록 나를 대하듯이 타인도 대하게 되거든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음, 음, 음.
그러니까 착한 것도 나를 해하면서까지 착한 거는 사실 착한 게 아닌 거죠.
음. 우리가 본성을 어떻게 알아보느냐 그런 얘기를 나눠봤는데, 본성, 그리고 본성이라 하면 착함, 그럼 착함의 기준은 무엇이냐? 근데 저희가 얘기했던 거는 착함의 기준은 뭐 그냥 마냥 착하고 순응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 옳고 그름을 잘 판단을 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본성을 잘 간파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자기가 좋은 사람이 돼서 좋은 사람들을 주변에 두고 그 안목을 기르는 일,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